안녕하세요. 코슬립 수면의원입니다. 어떤 문제로 문의 주셨을까요?
제가요, 잘 때 자꾸 옆 사람이랑 대화를 해요. 예전에도 잠꼬대는 좀 있었는데 최근에는 옆에 자는 사람을 깨우기도 하고 실제로 대화를 한다더라고요.
아, 최근에 증상이 더 심해지셨군요. 혹시 본인은 그 상황을 기억하시나요?
완전히는 아닌데 깨면서 조금 기억이 나요. 여자친구가 검색해보니까 그냥 잠꼬대가 아니라 검사해보는 게 좋다고 해서요.
네, 그런 행동이 반복되면 렘수면 행동장애 가능성을 확인해 보셔야 돼요. 수면 중 꿈 내용이 실제 행동으로 나타나는 형태라서 본인뿐 아니라 주무시는 분도 위험할 수 있거든요.
아, 그럼 검사하면 알 수 있는 거죠?
네, 수면다원검사로 수면 단계 근육 긴장도 움직임을 확인하면 정확한 원인 진단이 가능합니다. 원하시면 예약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검사 한번 받아볼게요. 예약해주세요.
비슷한 증상이 있다면 서울대 의학박사 출신 전문의가 진료하고 단일 병원 최대 21개 수면 검사실을 갖춘 선릉역 코슬립 수면의원에서 정확한 진단으로 원인을 확인하세요.